오늘 음, 제가 오늘 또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어, 저희 쿤달리니가 지금 많이 성장을 하고 있지요. 아직 완벽한 용이 되진 않았는데 지금 일단은 코브라, 굉장히 잘생긴 아이돌급 외모를 가진 커다란 목이 아주 큰 굉장히 멋진 아, 자아로 쿤달리니가 성장하고 있어서 제가 요즘 조금 음, 보다 보니 저도 요가인이지만 뭐 요가에서도 쿤달리니 또 다른 요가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데 그게 제가 좀 음, 저와 같은 경우가 아니라서 제가 그래서 오늘 이걸 좀 예, 많은 분들이 좀 저 같은 사람도 있다. 쿤달리니가 아, 그렇게 깨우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예, 이제 성장해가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 오늘 말씀드리고서 영상 올려봅니다. 일단 저는 아, 처음에 쿤달리니가 이제 시작될 때 저는 솔직히 쿤달리니 뭐 이런 거 의도했던 사람은 아니고요. 차크라는 제가 원래 있던 사람이니까 요가 오래 해서 그거는 제가 뭐 그러려니 했는데 쿤달리니 같은 경우는 제가 의도하지도 않았고요. 어, 뭐 그렇게 뭐 잘 알지도 못했고 이제 그런 사람이었지요. 근데 일단은 뭐 그 제가 제게 쿤달리니가 온 이유는 제가 아파서 그런 것 같아요. 아파, 아파지려고. 응. 뭐 여러 가지 뭐 저 영적 성장을 가져오게 하려고 뭐 하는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음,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됐냐면 물과 관련된 것을 많이 초자연적 현상을 봤어요. 초창기에. 예, 물, 물. 이제 뭐 연못에 제가 그 연꽃들 위에서 보라색 연꽃, 그 보라색은 무엇이냐? 바로 여기 백개 차크라거든요. 그 꽃이 이렇게 있고 뭐 그런 뭐 그런 호수 위에서 제가 매트 깔고 누워서 어, 촛불, 노란 촛불, 작은 촛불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숲을, 예쁜 수풀들도 있고요. 그런 위에서 제가 누워서 명상을 한다든지, 에, 정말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물에 대한 걸 좀 많이 봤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본격적으로 어떻게 시작되었냐면 아, 그 문헌에 나오는, 제가 이제 깨달음을 정말 갖기 시작할 때, 예, 그때가 언제냐면 그 문헌에 나오는 그런 이렇게 도마뱀 같은 건데 이렇게 꼬리를 물고 있는 도마뱀이 있어요. 요가에서 이렇게 자기 꼬리를 물고 있는 용처럼, 용새끼 같이 이렇게 물고 있는 것을 이제 보았는데, 그걸 어떻게 보았냐면 정말 커다란 호수에, 파란 물이 있는 호수에 아, 작은 도마뱀 같은 것이 있는데 이렇게 본인의 꼬리를 이렇게 물고 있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작았어요. 굉장히 물이 파랗고 잔물결이 찰찰찰찰 치는데 제가 보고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어, 그 뱀인지 용어뱀인지를 바라보면서 아, 참, 음, 저렇게 작은 아이가 나구나. 내가 이 세상에서 이 나이 먹도록 내가 지천명이 되도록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았나. 어? 내가 음, 인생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 큰 광활하고 넓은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나는 정말 요만한 점도 아니구나라는 것을 제가 그 뱀이, 그 도마뱀이 용 애기가 꼬리를 물고 있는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래, 사람들하고 더 마음을 더 나누고 살아야겠다. 좋은 마음들. 이런 생각을 제가 했지요. 음, 그게 이제 첫 번째 신호탄이었어요. 쿤달리니 신호탄. 그러고 나서는 또 무엇을 보았냐면 깊은 바닷속에 또 물과 관련된 걸 좀 많이 봤어요. 어, 제가 몸이 차가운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꾸 물을 봤나 봐요. 불을 보는 분, 그러니까 뜨거운 곳에 관련된 불을 보는 분들도 있다는데 저 같은 경우는 물에 관련된 걸 많이 봤고요. 그래서 이제 그 물속에 해마 있잖아요. 해마. 음. 해마도 좀 보고요. 바닷속에 이제 깊이 들어가서 심층 밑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도 봤어요. 아, 그게 두 번째였고요. 어, 이제 세 번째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쿤달리니가 깨어났는데요. 그게 이제 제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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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좀 그 쿤달리니가 깨어날 때 각성 몇 년 전서부터 그 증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증상들이 이제 올라오다 올라오다 가장 최고의 증상, 지금 제가 요각통, 엉덩이 아래쪽 통증과 그로 인해서 여기 엉덩이 부위, 요통 부위, 옛날에 제가 이제 둘째 낳고 굉장히 수년간 고생했던 그것 때문에 제가 심장마비까지 왔던 그런 증상이 올라왔어요, 지금. 근데 사실 그때보다 더 아픈 것 같습니다. 그땐 젊었지요. 그래서 제가 몸이 안 좋아지니까 쿤달리니가 깨어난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차크라가 있는 사람이라 좀 더 에너지 센터가 더 이제 효율적으로 음, 제 몸에 필요했으니까 깨어났겠지요. 그래서 그날도 요가를 하고 와서 운동하고 와서 아, 저는 그 쿤달리니 요가라고 쿤달리니를 깨우는 요가 같은 거 뭐 그런 거 따로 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그런 검색하다 그런 걸 보고 의아한 생각이 드는 사람이거든요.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 그런 거 아닌데. 뭐 그렇게 거창한 것도 아니고 뭐 아무튼 저는 조금 이해 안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너무 과장된 것들도 많고. 어. 그래서 일단은 그게 또 쿤달리니가 한번 깨어났다고 그게 다 내가 쿤달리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음, 어쨌든 오늘 올리는 영상 요지는 이거니까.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쿤달리니가 성장해 가는 과정을 다시 잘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날 이제 그냥 편안히 저는 누웠어요. 운동 하루 종일 수고했으니까 또 하루 저에게 하는 인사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해. 사랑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인사를 하고 잠이 들었지요. 나마스테 하고 잠이 들었는데 어, 저기 기저부에서 정말 하얀색 뱀이, 그러니까 하얀색 뱀이라기보다 에너지체 굉장히 밝은 빛 줄기가 이렇게 꽈리를 틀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척추를 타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더니 올라오더니 여기까지 올라오다 다시 내려가요. 또 올라와요. 내려와요. 이렇게 계속 이제 왔다 갔다 이제 그 하얀 빛이 하길래 집중을 해서 봤더니 머리가 뱀의 모양이더라고요. 하얀 뱀. 음. 그렇게 시작됐고요. 어쨌든 그렇게 저의 쿤달리니는 작은 뱀, 그러니까 작은 도마뱀 꼬리 물고 있는 거, 그 다음에 해마, 바닷속에 깊이 심층 속에 있는 해마, 하얀 해마, 그 다음에 이 그 하얀 빗줄기 같지만 이렇게 꽈리를 이렇게 이렇게 틀고 있던 하얀 뱀이 올라왔다 내려갔다 이렇게. 처음에는 그게 뭐 하는 건지 몰랐어요. 그게 이제 쿤달리니라는 것도 몰랐고 그게 쿤달리니라는 건 나중에 알았어요. 그리고 또 한참 후에 또 그 다음에는 쿤달리니가 이제 또, 또 보였는데 어떻게 보이냐면 그때 이렇게 내 그 척추 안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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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다 하더라고요. 어, 그때도 흰색이었습니다. 머리는 뱀 모양이었고요. 되게 열심히 뭔가를 해요. 제 척추에서. 제가 아 어쨌든 그러나서 제가 또 허리가 더 많이 아파지긴 했습니다. 아, 엉, 이 아래쪽 하단이, 그 엉덩이 쪽이 요각통이 이제 좀 본격적으로 어, 일월달 시작됐습니다. 음, 아프다라고 느낄 정도로, 엉덩이가 시리다라고 느낄 정도, 시리다, 내가 왜 엉덩이가 시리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 통증이 집중적으로 올라온 시기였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맨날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쿤달리니가 어, 보고 싶다고 보는 것도 아니고요. 보고 싶지도 않고. 근데 어쨌든 내가 몸이 안 좋거나 내가 많이 힘들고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가끔씩 나타나요. 그전에는 제가 그, 어, 어, 맞아. 그 말씀 드려야지. 그래서 이렇게 한 나타나고, 어, 또 한참 후에는 또 어떻게 나타나냐면, 제 몸 전체를 이렇게, 이 기저부에서 시작을 해서 제 몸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저를 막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저를 회전하면서 그 뱀이, 근데 좀 굉장히 커졌어요. 굉장히 커졌어요. 많이 커졌어요. 그랬고, 음, 이거는 저의 그 요각통과 함께 성장합니다. 아, 솔직히 얘기 드리면 제 통증 역치에 따라서. 그리고 또 조금 더 있다가 제가 더 아파지니까, 아, 그때는 그 제가 이제 그때는 몸이 그 요각통 엉덩이 아래쪽만 아픈 게 아니라 두 발이 너무너무 쑤셨어요. 특히 뒤꿈치 너무 쑤신 거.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렇게 그, 그, 그러고 나서는 제가 아, 이게는 무엇인가라고 공부를 했는데 그게 쿤달리니더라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제 제 몸을 겉으로 나와서 막 이렇게 많이 돌았어요. 그리고 한 번은 쿤달리니란 걸 알았고, 그다음부터는 나오면 아, 치유해, 내 몸을 치유해주기 위해서 오는 치유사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아, 고맙게, 그때부터는 굉장히 고맙다는 생각하고, 보면 고맙다고 지금도 항상 얘기를 합니다. 예. 제 몸이 안 좋을 때 저에게 에너지를 주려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보이면 고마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아, 너무 고마워. 나 같은 종자 육체에 신성이 약한 아, 아, 사람을 만나서 미안하구나, 네가 내게 있어서 이제 항상 사과합니다. 미안하다고. 그래서 이제 그, 이게 그렇게 시작됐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아파지니까, 음, 그때는 그 쿤달리니가 와서, 그때 어깨가, 오른쪽 어깨 굉장히 좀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이쪽 견갑, 이쪽이, 승모근 쪽이. 그래서 한번 나와서 이렇게 그 흰, 그때까지도 흰 뱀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가서 저의 이 오른쪽 어깨에 갔다가 내려가더라고요. 음, 그런 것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또 그 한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외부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제가 외부로 나오게 했어요. 한번 뭐 그날도 편안히 누워있는데 명상이랄 것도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제가 잠을 자려고 누운 거죠. 이제 수면 상태에서 자각몽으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또 기저부에서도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그날은 제가 이게 이제 쿤달리니라는 걸 공부하고 한 이후부터는 성장시켜야 된다는 걸 제가 좀 깨달아가지고 집중을 해서 쏘아 올렸어요. 백회를 통해서 우주로. 그냥 뱀, 흰 에너지, 뱀 그 머리를 길게 정말 우주 끝까지 올렸어요. 제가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렸어요. 여러분, 이거는 홀로그램이에요. 홀로그램. 응. 내가 억지로 상상하고 심상하는 게 아니에요. 눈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끝까지 올렸어요. 정말 쏘아 올렸어요. 아예. 그러다가 다시 어느 순간 제가 다시 내려서 저한테 들여보냈어요. 제 백회를 통해서 다시 제자리로. 음. 그래서 그 이후가 정말 그때부터 얘가 성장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한 번은 음, 제가 굉장히 많이 예, 아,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날은 제가 조금 차크라 강화를 하면서 몸 치유하는 차크라 명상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쿤달리니가 또 나왔는데 제가 의식적으로 음, 발, 발, 발 이렇게 쿤달리니한테 얘기했어요. 다리 아파, 다리 고쳐줘, 다리 아파, 다리 고쳐줘. 왜? 그랬더니 쿤달리니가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오른쪽 무릎이 안 좋았, 안 좋고, 안 좋았고 오른쪽 발이 더 안 좋아서 오른쪽 무릎 아파, 오른쪽 발 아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오른쪽으로 내려가더라고요. 쿤달리니가. 내려가고 어쨌든 그러고 나서 약간 통증이 많이 발에 있던 통증들이 미약해지고 어, 발도 좀 약간 따뜻해졌어요. 어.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발 외부로 나올 때 발을 통해서 쿤달리니가 나갈 때 제가 가정적으로 조금 속상한 일이 있었는데 아, 그 쿤달리니 뱀이 나가서 어, 그곳에 가서 발을 이렇게 감싸 이렇게 이렇게 꽈리를 이렇게 이렇게 뱀이 이렇게 그 뭐 이렇게 꼬듯이 그 꼬더라고요. 그 상대, 내가 걱정하는 상태, 가족이죠. 상태한테 가서 어, 그곳으로 가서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맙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커졌어요. 크기 사이즈가 흰 뱀인데 그 전에 내 몸에서 이렇게 조그맣게 왔다 갔다 하던 게 아니라 굉장히 거대 흰 구렁이 굉장히 거대해졌습니다. 사람 몸을 다 이렇게 그 보아뱀처럼 커졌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커졌고, 그 다음에 또 본 거는 또 한, 그렇다고 맨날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참 후에 제가 이제 요각통이 어, 삼월달, 어, 이월 중순부터 얘가 더 성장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쿤달리니가. 그때도 제가 좀 몸이 점점, 음, 요각통이 좀 점점 점점 더 올라오면서, 어, 어느 날은 제가 그 또 누워서 끙끙대고 앓고 있는데, 음, 그 희고 큰 뱀이 구렁이 뱀으로 변했어요. 음, 황색, 금색에 가까운 황, 구렁이, 이제 구렁이색 있죠? 그거요. 그 카키색 좀 중간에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변했는데, 걔가 내가 나의 얼굴에 와서 있는데 길고 굵은 몸으로 나를 받쳐주고 있었어요. 이렇게 나의 허리, 척추를 전체를 내가 똑바로 하, 똑바로 하고 잘 수 있게끔. 그러니까 그 쿤달리니 자, 그때 제가 그러고 나서 느낀 게, 음, 되게 예쁜 쿤달리니 잘생겼었어요. 예. 그 내가 느낀 게, 아, 내가 아프니까, 내가 척추가 안 좋으니까, 내가 요각통이 있으니까 나를 바로 세워주는구나. 얘가 나를 걱정해주는구나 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음. 그러고 나서, 아참, 그 얘기 안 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늘로 막 쏘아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다시 몸으로 올라왔을 때 제가 이제 이 쿤달리니가 이제 커지기 전에 그 당시죠. 그때 여기 위에서 용으로 변했어요. 금색 용으로. 제 머리 위에서 팡 터져 나와서 금색 용으로. 그러면서 꼬리를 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거의 이렇게 용이 동그란 모양으로 이렇게 꼬리와 입과 거의 가깝게 그렇게 여기 위에서 이렇게 변해 있었어요. 어. 그래서 나는 그게 내, 아, 내 쿤달리니가 다 성장한 건가 보다. 쿤달리니가 그 용으로 변하면, 황금색 용으로 변하면 쿤달리니가 다 성장한 거라고 하더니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난 그게 나의 쿤달리니가 성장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뭔가를 나한테 자각몽 해주는 건데 제가 몰랐어요. 앞으로 성장해 갈 것이라는 걸 말해주는 건데 보여주는 건데 내가 그걸 모르고 그게 성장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어, 그랬어요. 음, 아, 그리고 다시 이제 돌아와서 그 정말 황색 구렁이가 나의 척추를 잘 이렇게 받쳐주고 나를 바르고 자, 내가 아, 바르게 잘 수 있게끔 나를 잡아주었습니다. 그것도 한참 안 보였어요. 그리고 또 제가 며칠 전에 영상 올릴 때 그때 쿤달리니 또 봤는데 그때는 그, 그 코브라뱀, 음, 굉장히 커요.
그냥 굉장히 목덜미 멋있고 목덜미 안쪽에 검은 착 그냥 뾰족한 얼굴로 굉장히 아이돌급 외모를 가진 잘생긴 뱀이에요. 큰 남자, 남성 뱀이에요. 음, 음. 근데 솔직히 음, 성에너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 저도 이 나이에 폐경기지만 절대로 저 어, 굉장히 좋습니다. 아, 건강한 여성입니다. 아, 아, 남들은 뭐 폐경기 오면은 뭐 좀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그 정도로 성에너지와도 상당히 관련은 깊습니다. 이건 맞습니다. 생식기 에너지잖아요. 그거는 맞는 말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그 지금 현재 저의 쿤달리니는 코브라 뱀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 코브라 뱀인데 음, 그 황색 바탕 모양의 예, 그 누렁색 바탕 모양의 검정 무늬들이 탁탁탁탁탁 박혀 있어요. 머리부터 꼬리까지. 그리고 꼬리도 굉장히 굵어요. 음, 그날도 제가 이제 그 저의 그 저한테 구렁이 모, 그, 그 뭐지 그 코브라 모습을 보이는, 보이기 전에 뭐가 보였냐면 방바닥에서 꼬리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딱 꼬리가 딱 보이길래 굉장히 굵, 굵은 음, 꼬리가 보이길래 뱀꼬리가 보이길래 아, 쿤달리니가 깨어난 일어났나 보다라고 생각했더니 아니나 달라 제 얼굴에 딱 나타나서 저를 이렇게 코브라 이렇게 이렇게 돼서 그냥 날개 쫙 하고 이렇게 꽈리를 틀고 저를 바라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날 많이 아팠거든요. 그 저번 영상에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나 아파, 많이 아파, 나 좀 고쳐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래서 저의 그 쿤달리니는 어, 지금 이런 지금 코브라 뱀까지 굉장히 작은 코브라도 아니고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커다란 코브라 뱀으로 지금 현재 성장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계속 성장하는 거 보면 어느 순간 그 제가 지식도 더 많이 쌓이고 제가 더 깨달음이 경지가 제가 해탈이 됐을 때 그때 아마 용으로 완전한 용으로 어, 쿤달리니가 변할 것 같고요. 어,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뭐 쿤달리니가 깨어날 때 뭐 진동이 있다 뭐 뭐 뭐 뭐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저는 전혀 그런 거 없었거든요. 그렇게 과장스럽지도 않았고 이제 그런 분들도 있긴 있더라고요. 막, 막 흔들려서 몸이 진동이 있어서 막 축소만 이제 얘기들 하시는데 저는 제가 그런 현상이 없었던 거는 아마 제가 차크라가 다 있는 사람, 일곱 차크라가 잘 있던 사람이라서 저는 에너지 센터가 정렬지 잘 돼 있어서 이렇게 고요히 잘 일어난 것 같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쿤달리니 요가라고 그런 요가 하지 않습니다. 원래 생활이 요가인 사람이라서 뭐 여러 다양한 요가 자세들을, 아사나를 제가 수백 가지를 하고 있거든요. 골고루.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달리 뭐 이렇게 쿤달리니 뭐 저기 하는 것도 없고, 음악, 그 쿤달리니 음악 같은 게 있어요. 둥둥둥둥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그렇게 많이 듣지는 않아요. 전 그거 들어도 뭐 그렇게 별로 뭐 그렇게 좀 교감 가진 않아요. 어차피 쿤달리니는 자주 깨어나지도 않는 거고 성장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제가 많이 아픈 날 보여요. 어. 그래서 그 쿤달리니는 그 치유를 해주는, 몸에 아픈 것을 치유해주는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보여지는. 그러면서 쿤달리니가 변해갈 때마다 저의 영이, 저의 영체가 생각이 더 깊어지고 더 많은 사랑의 마음을 갖게 되고, 음, 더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요. 음, 어, 남들이 생각할 적엔 굉장히 그, 어, 인연을 끊는 일일 수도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아, 전생과 후생을 생각해서 좀 더 제가 더 많이 품게 되고 마음적으로 이렇게 좀 더 조금씩 변해갑니다. 그래서 요거 오늘 어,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 올립니다. 그래서 너무 과장되고 뭐 무슨 뭐, 뭐, 뭐 아무튼 뭐 좀 나쁘게 표현된 것도 있고 좋게 표현된 것들도 있고 좀, 음, 아닌 것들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사람이 쿤달리니가 아, 열린다는 건 나의 정신이, 나의 영이 음, 성장을 바르게 해가야만 바른 쿤달리니를 내 몸에서 치유 선생님으로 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를 오늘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 올려드려 봅니다. 여러분, 너무 과장되거나 아, 너무 그거에 맹신하지 마시고 그냥 어차피 다 우리 몸에 함께 사는 것이고요. 우리같이 이런 영체 인간들은, 영성 인간들은 이렇게 가는 거지 너무 그쪽에 과민하게 반응하셔서 그런 초자연적인 상위 자아들의 모습에 대해서 빙의됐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절대 빙의된 거 아니에요. 그냥 나의 상위 자아들이 내, 매 내면에 있는 것들이 홀로그램을 통해서 보여지는 거고요. 스크린에서 보여지는 거고요. 그런 것들은 모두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 빙의됐다, 뭐 인격이 몇 개다, 뭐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막 뭐 그런 거 찾아가서 굿도 하시고, 뭐 정신과도 가시고, 너무 그쪽에 신경을 쓰니까 정신과 가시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오는 날은 왔나 보다. 아, 꿈 꿨나 보다. 아, 일반인들 개꿈 꿨다 그러잖아요. 그럼 개꿈하고 달리, 다르긴 해요. 어? 그래서 너무 그 나의 일상생활에서 뭔가 예지를 해주려고 하는 것들이 자각몽, 예지몽들이 많은 거지, 직관을 더 발휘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꿈, 그런 초자연적인 것들이 쿤달리니가 해주는 것이지 그거 별거 아닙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께 그 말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영상 올리고요. 항상 제가 말하는 거 있잖아요. 가슴에 사랑 가득, 우리 사 번 차크라에 감사함 가득, 고마움 가득, 미안함 가득, 잘하려고 하는 마음, 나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 이만큼 거대하게 하늘만큼 땅만큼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다 모든 것은 내가 이끄고 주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 말할게요. 그 이전에도 나, 쿤달리니가 성장해가는 지금도 나, 차크라가 음, 열두 단계까지 제가 열리기까지 지금도 나, 아, 앞으로 내가 명상을 안 하고 내가 더 육체적인 사람이 됐을 때도 칠십, 팔십 대, 구십 대가 돼도 그거는 나예요. 나의 지금은 뭐다? 전생에서 지금에 와서 지금 잘해야 다음 생에 또 윤회했을 때 그 생도 예쁘게 살 수 있다는 거. 지금 생은 사람들을 많이 사랑하고 마음 나누고 어, 육체로 봉사할 수 있으면 봉사하고 능력이 되면 돈으로 많이 기부하고 뭐 지금 생은 그렇게 살라고 온 생이지. 예, 여러분 죄짓지 말고 우리 예쁘게 살아요. 아름다운 세상에서. 네, 오늘 그래서 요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또 영상 올렸습니다. 아, 쿤달리니는 지금도 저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쿤달리니는 그렇게 자주 보이는 게 아니고요. 어, 어떤 분도 그러더라고요. 몸이 안 좋을 때만, 피곤할 때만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저도 그렇습니다. 아, 제가 옛날에 몸이 안 좋을 때는 우주에서 에너지를 바로 받았는데, 아, 지금은 그렇게 받지 않고 제가 몸이 건강 상태가 피곤하거나 몸이 어디가 많이 아프면 그렇게 쿤달리니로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요거 의사 선생님, 쿤달리니는 나의 치유의 의사 선생님이다라는 거, 에너지를 주는 의사 선생님이라는 걸 오늘 말씀드리면서 오늘 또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행운이 가득하시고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우갱이었습니다.